하나 둘 셋 넷. 차라리 만나지만 않았더라면. 하나 둘 셋 이 가슴에 둘 셋 아픈 상처 눈물로 새기시고 않았을 것을. 잘하셨어요. 이제 왔어 와자 선자 잡으시고 무슨 수로 한 박자는 까맣게 생긴 콩나물 다 동그라미 치셔야 돼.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그 마음 돌자 그 마음 돌릴 릴 그 마음 돌릴까 시작. 그 마음 돌릴까 이제 왔어 무슨 수로 시작. 이제 왔어 무슨 수로 그 마음 이제 왔어 거기까지. 이제 왔어 무슨 수로 그 마음 돌릴까 네 웃지마 시작. 네 웃지마. 그 다음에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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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피음이 나오죠. 응. 바보 같더라 하고 소리 던지면 돼요. 뉘우침만부터 시작. 뉘우침만 15 바보 같더라. 예, 아는 하 이렇게 가시면 돼요. 시작. 하 다시는 시작. 다시는 다하고 15 시자 는자 잡고 다시는 시작.
다시는
울일도 없지마 하고 이자를 두 개 써주면서 흔드는 거야. 울 업자 잡고 울 일도 없지마 시작.
울리지마.
예, 그 다음에 그래도 한자 잡고 그래도 한 번만 시작.
그래도 한 번만
당신의 옆에는 어디 잡아? 예, 당신의 마음에 시작. 당신의 마음에 누가 하고 누가를 끌면 안 되고요. 참 끊어 끊어. 누가 놔줘. 쉬어야 돼. 시작. 누가 예, 당신의 마음에 당신의 마음에 누가 거기까지 가볼까? 시작. 당신의 마음에 누가 있나 예, 시작. 누가
있나
묻고 싶어요.
누가 있나? 시작. 누가 자꾸
있나 묻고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DC라고 돼 있으니까 어디로 가게요?
처음으로.
슈퍼로 간다고? 마트? 할인마트? 맞아. 처음으로. 다카포는 처음으로 돌아가라 이런 뜻이에요. DC라고 돼 있으니까 맨 앞에 차라리가 2절이 되는 거예요. 다시 2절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 똑같이 반복이고요. 맨 아래까지 내려오면 다시 DS라고 써 있으니까 그건 뭐다? 달세뇨는 달세뇨라고 읽어요. DS는. 그리고 그러면 어디로 짝꿍? 세뇨 S 점점 그걸 짝꿍이니까 그래도 한 번만 한 번 더 하면 돼요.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처음부터. DS라고 나왔으면 혼자도 이 책을 볼 수 있어야 돼. 이런 쉬운 거는. DS로 S라고 나와 있으면 한 번 더 어디로 가요?
그래도 한 번만.
옳지. 세뇨로 가면 돼요. 세뇨. 세뇨. 할머니 이거 뭐예요? 옳지. S 점점 이렇게 생긴 거. 할머니 이거 뭐요 이거. 그래. 그러면 할머니가 이거 세뇨라는 거야. 달세뇨하고 짝꿍이야. 그래요. 우리 할머니 똑똑하네. 하나도 모르는 줄 알았더니 이래요. 음악에 관한 건 잘 모르니까 기호들은 알아두시면 기본적인 거니까. 가요. 처음부터. 준비. 하나 둘 셋 넷 차라리 만나지나 만나지나 않았더라면. 하나 둘 셋 이 가슴에 둘 셋 아픈 상처 눈물로 새기지도 않았을 것을. 하나 둘 셋 이제 와서 무슨 수로 그만 돌린가 네 오지마 하고 갔더라. 다시는 울 일도 없지만. 하나 둘 그래도 한 번만. 하나 둘 당신의 마음에 누가 있나 묻고 싶어요. 자, 잘하셨어요. 2절도 똑같이 글씨도 똑같이. 하나 둘 셋. 차라리 만나지나 만나지나 않았더라면.
그렇죠. 이 가슴에 둘셋 아픈 상처 눈물로 새지 않았을 것을. 그렇죠. 둘셋 이제 와서 무슨 수로 그 마음 돌릴까. 네 웃지마 하고 갔더라. 아, 다시는 울 일도 없지만 그래도 한 번만 당신의 마음에 누가 있나 묻고 싶어요. 한 번 더. 그래도 한 번만 하나 둘 당신의 마음에 누가 있나 묻고 싶어요. 박수.